존경하는 회원 및 대원 여러분, 희망찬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청룡의 힘찬 기운으로 더욱 건강하시고 올 한 해 계획하신 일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통신망 구축과 아이씨티 인프라 고도화를 위해 밤낮으로 기업 경영에 혼신을 다하시는 회원 여러분께 머리 숙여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지난 삼십 년간 정보통신업계에서 일하며 전국의 우리 회원사들과 부대끼고 정을 나누며 협회의 발전과 회원사의 성장을 위하여 노력해 왔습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새로운 혁신으로 협회와 회원사의 더 큰 발전과 성장을 위하여 제이십사 대 중앙회장 선거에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우리 업계는 정보통신공사 업역 보호와 분리발주 수호, 표준품셈 적용의 의무화, 시중노임의 현실화, 중대재해처벌법의 대책, 유지보수 관련 제도의 정착, 아이씨티 환경 변화에 따른 수급 영역 확대 등 산재하여 있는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 성장 산업에 빠르게 적응하기 위한 철저한 준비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제는 협회가 나서야 합니다. 어떠한 희생도 이겨내야 합니다. 기호 일 번 이재식이 앞장서겠습니다. 회원 여러분과 함께 힘을 합쳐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